선생님께서는 화성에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은 어느 정도로 보세요?
오, 시간이 중요한데요.
네.
지금은 저는 없다고 보고요. 과거에 있었을 수 있다라는 게 행성과학자들의 거의 동의하는 이론입니다.
그 근거가 혹시 하나라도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다면.
근거가 이번에 최근에 간 이 로버가 이름이 퍼서비어런스라는 로버가 갔는데요.
Current speed is about 30 meters per second, altitude of about 300 meters. Perseverance is continuing to descend on the parachute. Touchdown confirmed. Perseverance safely on the surface of Mars.
얘가 어디에 착륙했냐면 삼각주 지형에 착륙했어요.
아, 삼각주지.
그래서 거기 그 삼각주 지역 주변을 지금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어요.
삼각주라 그러면 우리가 흔히 이제 강물들
네.
네네네.
모이고 이런 정도의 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물이 우주 밖으로 흩어졌을 리는 없고 그동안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우주 밖으로 흩어졌어요.
흩어졌죠.
아, 그래요?
<laughs>
아,
근데 그러면은 과학자분들은 대부분 모든 생명체는 물에서 왔을 것이다라고 추정을 하시는 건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그렇죠. 우리가 우주 안에 있는 생명체에 대해서 지구 생명체밖에 몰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예.
본 적이 없으니까.
예제가 지구 생명체밖에 없어서 지구 생명체는 바다에서부터 발원했다고 사람들이 알고 있고 모르죠.
예.
화성에 사실은 물이 아니라 다른 데에서 생명체가 기원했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엉뚱하게 물의 흔적만 찾고 있다든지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뭐
생명체라는 정의가 우리와 같은 이런 형태의 존재가 있을까?
그렇죠.
이거에 대한 정의지 생명에 대한 정의가 서로 다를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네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그렇네요.
맞아요.
예를 들면은 이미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미 외계의 존재들이 와 있다. 우리가 모를 뿐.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예를 들면 음악이 그냥 외계의 존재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인간에게 바이러스처럼 스며들어서 발현하면 퍼져가고 막.
음, 예.
음악이 우리가 인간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인간에게 깃들어서 살고 있는 어떤 것일 수도 있잖아요.
조종을 받고 계신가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뭐 태어났다 죽고 이런 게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생명을 유지하는 어떤 존재들이 어디선가 왔고 소리의 형태로 존재하면서 사람에게 깃드는 게 아닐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만드는 거죠.
네네. 그들이 더 오래 갈 수 있는 거죠.
영원히 사는 거네요. 예.
인간보다 더 오래 살아남고
그렇죠.
조종을 받고 계신가요, 혹시?
조종을 받아서 이런 숙주를 통해 갖고 널리 퍼뜨리고 또 새로운 노래가 나오면 새로운 생명체가 탄생하는 거고.
<laughs>
노래가 중요하죠. 사실 날지 못하는 새는 있어도 울지 못하는 새는 없다.
와.
아,
찾았다, 외계인.
찌셨다, 찌셨어.
나 그 수많은 하수인들 중에 하나 지금 뭐 빌보드 간다고 좋아할 때가 아니야 지금.
아, 선택을 받은 거죠.
그렇네요.
외계 존재의 선택을 받은 존재.
축하드립니다.
우리 선택 못 받았어.